하나의 모니터에서 e학습터 화상수업 창, 수업자료 창, 살펴보기 창을 분할하여 보는 방법입니다. 새 창에서 학생들에게 공유할 수업 자료를 준비합니다. e학습터 화상수업을 시작합니다. 영상 추가를 클릭하고 수업 자료가 있는 창을 화면 공유로 추가합니다. 더보기에서 살펴보기를 선택하여 학생 전체 화면을 새 창에서 엽니다. 하나의 모니터에 두 개의 창을 동시에 보려면 하나의 창을 선택하고 윈도우 키와 좌우 방향키를 눌러 화면을 분할합니다. 나머지 분할한 화면에 노출할 창은 클릭하여 선택합니다. 하나의 모니터에 세 개의 창을 동시에 보려면 두 개의 창이 분할된 화면에서 더 작게 표시할 하나의 창을 선택하고 다시 윈도우 키와 상하 방향키를 눌러 화면을 분할합니다. 나머지 분할한 화면에 노출할 창은 클릭하여 선택합니다.